올 추석 선물은 롯데백화점 잠실점. 추석 선물의 최고봉은 역시 신토불이 한우라는 말씀. 어물어물 냠냠쩝쩝 한우도 사고 한우 먹방까지. 캬, 지화자 좋다. 이제 아빠의 건강도 챙겨보자.
<laughs> 냠냠.
홍삼 먹고 에너지 충전 한 번 더 쭉 출발! 이것저것 발라봤지만 역시 엄마들에겐 요거 갈색병 하나면 최고지라는 말씀,
그쵸?
아니 아니 아니, 잠깐만. 추석 선물 사러 와서 옷은 왜 집는데? 이것도 예쁘고 저것도 예쁘고 이걸 봐도 저걸 봐도 놓칠 수 없는 my 쇼핑. 득템이야 득템. 고생한 나에게도 선물을 하나 해주는 것은 센스 있는 쇼핑. 요건 꼭 가야 해. 잠실까지 와서 에비뉴엘을 빼먹을 수 없잖아요.
앙, 쇼리쇼리 럭셔리 고급져.
고생한 와이프를 위한 명품백까지. 올 추석 선물은 롯데백화점 잠실점에서. 쇼핑 끝! 올 추석 선물은 롯데백화점 잠실점.